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저희 집입니다. 야! 네, 저는 그 인스타그램에서 갬성놀이라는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 갬성놀이입니다. 근데 갑자기 웬 유튜브냐? 이런 느낌이 들긴 드시죠? 근데 제가 제일 궁금한 것 중에 하나가 다른 사람들은 얼마를 어디에 어떻게 쓰나 카드값을, 그게 너무 궁금해서 주변에 맨날 물어보고 다니는데 저처럼 궁금해하는 사람들이 있으니까 공개적으로 소비에 대한 이야기를 좀 되게 들어보고 싶었어요. 정말 다양한 직업을 가지신 분들이 어디에 어떻게 쓰는지를 들어보기 위한 거라서 댓글로 연락 주시면 저희가 연락드리고 찾으러 갑니다. 그 집 공개가 좀 두렵다 그러신 분은 저희 집으로 제가 초대를 해서 같이 카드를 좀 털어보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제가 소비의 어떤 넘나듦이 엄청 심한 사람이었어요. 결혼을 기점으로 정신을 차렸어요. 500만 원도 써보고 50만 원도 써보는 사람으로서 약간 다양한 소비를 했다고 자부할 수 있거든요. 우선 남들 거 까보기 전에 제 거부터 먼저 까보도록 하는 시간을 가져볼게요. 카드테크에 대해서는 제가 프리랜서니까 별로 관심이 없었는데 이것도 남편이 추천해준 건데, 그러니까 제가 어디에 뭐가 있는지 약간 신경 쓰고 결제하는 타입이 아니어서 어디를 가든 내가 1%씩 할인할 수 있게 해주는 그런 카드, 현대카드 제로 에디션 2래요. 그래서 이것도 되게 많이 쓰시는 것 같아요. 제 5월 소비를 먼저 보여드릴게요. 5월에 쓴 소비가 48만 9,297원. 근데 이게 약간 제 용돈이 50만 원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처음 쓴 게 핸드폰. 조금 아끼시려면 저처럼 알뜰통신사를 쓰세요. 제가 알뜰통신사를 써서 제가 34,258원을 지금 내고 있고, 제가 지금 쓰고 있는 거가 되게 좋은 게 백다방 4잔을 공짜로 주고 네이버페이를 한 2만 원을 줘요. 그러면 제가 얼마 내는 거죠? 10,000원 정도 내는 거겠죠? 엄청난 할인과 알뜰하게 살 수 있는 거 아닐까요? 편하고 옮기기 귀찮아서 하는 비용치고 너무 많은 대가를 치르고 있다는 생각 안 해봤어요. 제가 추천드리고 싶은 사이트가 모두의 요금제라고 있어요. 거기에 모든 그 알뜰통신사에 대한 그게 들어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쓰는 게 다 다양하잖아요. 내가 LTE를 얼마나 쓰고 전화를 얼마나 하는지에 그거에 맞춰서 요금 추천제를 정할 수 있어요. 그래서 그거 보시고 아, 이 가격이면은 오 좋은데? 라고 하면서 이걸 골라서 편의점 같은 데 가서 그냥 그거 바꾸기만 하시면 돼요. 개통만 하시면 돼요. 사람이 지금 시급이 10,000원이잖아요. 이게 조금만 움직이면은 내가 다달이로 따지면 1년에 뭐 2만 원씩만 아꼈다고 치더라도 24만 원 아닙니까? 이 정도면 움직일 만 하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내가 돈을 더 버는 것도 중요하지만 나가는 걸 좀 막는 것도 엄청난 재테크 중에 하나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나 되게 알뜰한 사람인 척하는데. 그리고 제가 지금 보니까 제가 했던 소비 중에 제일 많은 게 쿠팡이에요. 제가 쿠팡에서만 한 달에 3,410원, 37,341원, 7,771원, 22,342원 뭐 이런 식으로 엄청 많이 사게 되더라고요. 아, 지금 이 의자를 샀어요. 이거를 샀어요. <laughs> 이거를 샀어요.
뒤에 가서 그냥 뭐
베스트 리빙 57,900원 이렇게 돼 있죠? 근데 이게 57,900원인데 저는 얼마에 샀을까요? 맞춰보세요. 37,910원 샀어요. 제가 너무 과소비를 좀 하는 것 같아가지고 쿠팡 와우 회원을 약간 탈퇴를 하려고 했어요. 갑자기 쿠팡이 이대로 정말 이 모든 혜택을 포기할 거냐고 계속 물어봐요. 근데 되게 아련하게 여러 번 물어보거든요. 거의 진짜 해지하기 직전에 그럼 내가 쿠폰 주는데도 해지할 거야? 이걸 물어봐요. 근데 그때 2만 원 쿠폰은 너무 꿀이잖아요. 와우가 거의 한 7,000 얼마인가 그럴 텐데, 아니 이거는 해지할 수 없지. 2만 원 주는데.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49,000원, 5만 원에 넘는 제품을 내가 37,000원을 구매했다. 똑같은 이 의자인데도 보다 보면 가장 저렴하게 판매하는 데가 있어요. 그거를 꼭 한번은 검색을 해보시면 도움이 됩니다. 약간 무조건 해지하면 나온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안 돼요. 우연히 저도 이 친구와 잠시 이별을 하려다가 친구 비용이 입금돼서 다시 친구가 되었다. 이런 썰 정도로만 이해해주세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한 바닥 전체가 인형 뽑기거든요. 근데 지금 이게 약간 1% 할인 카드여가지고 993, 993 이렇게 되는데 이게 인형 뽑기거든요. 저는 정말 이런 사행성에 정말 물들고 싶지 않았거든요. 사람이 좀 살다 보면 왠지 뭔가 성취감이 부족할 때 있잖아요. 그걸 얘가 대신한다. 뭔가 좀 삶이 지치고 무료할 때 있잖아요. 이거를 해서 뽑는다. 그러면 굉장히 엄청 저의 큰 성취감으로 돌아오더라고요. 인형 뽑기가. 이런 사행성에 정말 물들고 싶지 않았거든요. 너무 내가 아, 나 이거 너무 뽑고 싶은데 이러면 뽑아주는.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일단 5번 넘네요. 중독이네요. 제가 최근에 국립현대미술관 이렇게 있는데 그 작가들은 예술인 복지재단이라는 곳이 있어서 약간 무료인데 이건 아마 남편 걸 제가 대신 결제해 준 것 같아요. 롬뮤익 전시 요즘에 엄청 핫했잖아요. 그냥 그걸 보러 갔다 왔어요. 비 오거나 할 때 왜 밖에서 못 놀잖아요. 근데 가면 되게 전시 재밌게 되게 관람하고 오게 되더라고요. 근데 요즘에 롬뮤익은 좀 요즘에 너무 난리여서 한번 가봤어요. 얼마나 진짜 똑같은가. 근데 진짜 말도 못하게 그냥 사람 같아요. 아, 택시를 탔습니다. 27,700원. 근데 사람이 살다 보면 다리가 아플 때가 있고 새벽에 집에 가야 할 때가 있고 친구들과 약속을 하다 보면 새벽까지 얘기를 할 수도 있잖아요. 근데 거기서 내가 이 돈을 아끼겠다고 친구들아 나 이만 가볼게 라고 하기가 좀 그랬어요. 근데 어디서 왜 탄 거지? 제가 빵집에 가서 21,000원치 질른 게 있네요. 근데 빵을 안 사 먹는 달이 있을까요? 아, 이분이 프랑스에서 공부를 하고 오셨더라고요. 아니 맨날 맨날 어떤 외국인이 가게를 가던 거예요. 외국인이 파리바게뜨를 맨날 맨날 잘 가진 않잖아요. 약간 뒤를 밟아서 따라갔죠. 따라갔는데 거기가 빵집 베이커리 카페인 거예요. 12시 반이었나 이랬는데 빵이 이미 거의 반이 없어졌어. 그 앞에 또 간판에 저 프랑스에서 어떻게 어떻게 공부했던 사람입니다. 이런 것까지 다 적어놓은 거예요. 근데 약간 크루아상 이런 것도 3,000 얼마? 뭐 이런 식인 거예요. 근데 이렇게까지 유학까지 다녀오신 분이 이렇게 저렴하게 판다? 외국인이 자주 간다? 이거는 무조건이지 하고 먹었는데 완전 맛있는 거예요. 그 다음부터 여기만 갑니다.
그 등촌역 근처에 퐁퐁이라는 곳이 있어요. 그래서 거기 한번 가보시고 또 하나 더 추천을 해드리면 파티세리소나라는 등촌역에 또 근처에 맛집이 하나 있어요. 거기 에그타르트도 너무 맛있는데 라떼 맛집이에요. 보통 커피가 맛있으면 라떼가 진짜 맛있는 거 알죠? 모르시나? 여기서 또 느꼈잖아요. 결혼식 와주신 답례품 같은 거 신청을 받더라고요. 얼마나 맛있으면 답례품으로 그거 신청을 받아요? 이건 그래서 홍콩 갈 필요도 없고 그 마카오 갈 필요가 없어요. 이 두 곳은 꼭 등촌 강서구의 근처에 오시면 꼭 한번 가보세요. 진짜. 아, KFC 염창 6,265원. KFC 가서 치킨 사 드시는 분 많죠? 1+1으로 먹을 때가 있어요. 그게 언제냐? 밤 9시 이후. 한 명이 두 개씩 먹으면 딱 맞더라고요. 치킨 땡기면 이렇게 저는 먹는 것 같아요. 너무 많으면 또 물리잖아요. 그렇게 많이 먹고 싶지 않을 때. 그리고 최근에 빽다방 난리 났잖아요, 할인. 그래서 한번 갔어요. 핸드폰 통신사 할인 때문에 하나 쿠폰 받았잖아요. 거기에서 이거 해가지고 300원에 먹은 것 같아요. 근데 커피 어디 제일 많이 드세요? 빽다방이랑 컴포즈랑 메가커피 세 개 중에. 이거 진짜 너무 궁금했어. 저 거의 메가를 제일 많이 가는 것 같아요. 선생님 어디 가요?
저는 커피를 안 마셔요.
아, 그럴 수 있지. 이해 안 될 수 있지. 이거 산부인과 갔다 온 이야기. 이게 꼭 내가 임신을 준비하려고 하는 게 아니더라도 이게 난소나이 검사랑 초음파가 있거든요. 근데 이거 이 보건소에 등록한 다음에 하면 검사를 하라고 날라와요. 거기서 이제 얘기한 병원들 중에 가가지고 찾아가서 검사하고 이 검사비 청구하면 주거든요. 건강검진 매년 안 하시는 분들은 이거 하면 좋겠던데. 아, 이거 비용인 것 같은데? 너무 스트레스 받아서 미친 맛집 가가지고 긁었네. 근데 여기가 칼국수랑 같이 세트로 해가지고 파는데 또 강서구의 자랑 만배아리랑이라고 아시나요? 저는 가서 줄을 안 서본 적이 없어요. 사람들이 그냥 거의 진짜 거의 맨날 맨날 줄을 이만큼 있어요. 이건 감성 소비죠, 어떻게 보면. 비 오는 날에 여러분 뭐 먹어요? 보글보글한 거 좀 땡기잖아요? 비 오는 날 칼국수가 땡기고 칼국수가 있으면 보쌈이 먹고 싶지 않아요? 비도 오고 우울하고 그래서 보쌈집을 갔어요. 근데 비용이 또 있네요. 팔라스를 갔다 왔어요. 티셔츠를 하나 질렀어요. 이거는 못 참지 하는 느낌.
아, 또 여름 맞이.
어때요? 그러니까 여름이면 약간 이거저거 뭔가 레이어드하고 못 꾸미잖아요. 여름은 약간 티셔츠의 계절 아닌가? 이런 생각 많이 하거든요. 이런 디테일 너무 예쁘지 않나요? 아, 이렇게 해서 제가 총 소비 금액이 63만 9,788원. 사회생활을 하는 이제 30대 일반 사람치고 50만 원이면 너무나도 근검절약하면서 잘 살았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남편이 다른 생활비나 이런 것들을 좀 하지만 제가 제 소비를 보니까 또 좀 새로운 것도 되게 생각보다 많더라고요. 그러니까 미술관도 갔고 먹는 것도 먹었고 감성 소비도 했고 집에도 약간 투자를 했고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의 가성비로 꾸려진 한 달을 잘 살은 것 같아요. 약간 좀 뿌듯한 마음도 살짝 없지 않아 드는데 카드를 보니까 제가 보이는 것 같아요.
저는 이런데 다른 분들은 어떨지 앞으로 또 제가 이렇게 알아보려고 하고요. 다른 분들의 소비가 좀 궁금한 게 있다. 어떤 것들이 궁금한지를 좀 질문해 주시면 제가 만나는 사람들에게 한번 물어보는 시간도 좀 가져볼게요. 혹시 본인의 소비 패턴을 자랑하고 싶다든지 좀 보여주고 싶다든지 아니면 내가 나에 대해서 잘 모르겠는데 분석 좀 해줄래? 하시는 분들 있으시면 댓글이나 뭐 저희 메일이나 제 DM으로 출연 신청해 주시면 모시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